어제 그
청년.
일단은 어려운 과제가 하나 올라와서 약간 딱 준비 단계까지만 오늘 하고 나머지는 학교에서 내일 수업 시간에 할 예정이고요. 프랑스 레벨 1이 드디어 끝나서 문법이랑 내용 정리 좀 하고 시간이 되면 사실 책도 읽고 싶은데 내일 1교시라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짜잔, 예쁘죠? 그러면 공부해볼게요.
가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가 이걸 너한테 선물로 줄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맛있어.
대신 중간중간 퀴즈 같은 것도 있어서 어려운 게 아니고.
사진에 집중 중.
오케이, 오케이. 어, 보여?
아, 근데 가려줄게. 비상 상태를 담고 있어. 여기 담을 수 없어.
왜 이렇게 많아?
제미나이, 이게 제미나이라고?
어, 잠깐만.
제미나이에게 공부시키는.
이거 지워줄게.
뭐? 아.
제미나이 호되게 혼내기. 나도 나 말해볼까?
아, 진짜 GPT 최고의 친구. 너도 해봐, 얘한테.
얘 나 옆에서
GPT.
원자력 분야에서 구조공학을 하는.
완전히 맛있. 학교 째고 싶어, 내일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복합 쇼핑몰.
5초? 블랙, 블랙. 어, 어, 하트. 깨 같은 나무를 찍는 중이에요. 맛있겠다. 진짜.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